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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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언니들, 오빠들 안녕! 오늘의 코스프레 네즈코예요. 내가 먼저 이 캐릭터들을 설명하기 앞서 혹시 언니들, 오빠들 귀멸의 칼날 봤어? 그럼 무한열차편은? 만약에 그걸 본 적이 없다 그러면 스포가 담겨있으니까 주의해서 보기를 바래. 무한열차편을 봤다면 절대 빼뜨릴 수 없는 캐릭터 렌고쿠 쿄주로씨. 쿄주로 오빠 너무 멋있잖아. 탄지로 우리 오빠와 처음 만났을 때는 되게 딱딱하게 얘기하고 되게 규칙을 지킬 것 같은 그런 사람이었는데 우리 탄지로 오빠가 해오업을 알게 되자 빛주인 불을 다루는 쿄주로 오빠한테 그거 관련해서 물어봤는데 그래도 무심하게 답해주는 그런 모습. 이게 바로 나쁜 남자 유형인 코게트 유형이 활용된 거라고 볼 수 있어. 코게트 유형은 무심하게 말을 해주면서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지라는 호기심을 자극시키는 유형이거든. 하지만 계속 쿄주로 씨는 이런 차가운 모습만 보여주지 않지. 사람다운 평범한 네이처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다고. 우마이 코카콜라 우마이 이런 털털한 흔한 모습, 그런 모습들이 매력을 up up 시켜준다라는 거지. 여기서 작용한 게 아이스 브레이킹. 차가운 모습을 꾸준히 보여줄 것 같은 캐릭터가 갑자기 친근한 캐릭터를 보여준다. 차가운 모습을 깬 거지. 실제로 이 아이스 브레이킹이 심리학적으로 매력을 엄청나게 펌핑을 시켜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 그리고 그 누구 그 오니인 아카자와 싸우면서 가족들을 회상하는 모습, 또 일상적인 모습, 그런 모습들을 친근감을 부각시켜주지. 벌써 어, 큐주로 오빠랑 수많은 이야기를 나눈 기분이 들지 않아? 마음속으로 뭐 베푸먹은 약간 그런 느낌? 벌써 그것 때문에 정이 들어버린 것이야요. 게다가 여기서 자신만의 철학, 의지, 확고한 신념을 끝까지 생명을 포기하면서 이뤄내는 그런 카리스마. 거기서 우리는 감동을 받죠. 감동. 감동이란 뜻은 크게 느끼어 마음이 움직인다라는 건데 사람으로서 솔직히 생명을 포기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 근데 생명까지 내려놓으면서 엄마와의 약속을 지키려는 그런 모습은 하, 엄청난 카리스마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인간의 경지를 뛰어넘은 아주 멋진 카리스마를 우리는 느낄 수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큐주로 씨의 그런 멋진 카리스마, 삼 년타의 매력에 헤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큐주로 오빠 죽지마. 우리 핏줄, 우리 핏줄. 근데 만약에 이런 모습들이 없고 그냥 차가운 모습만 꾸준히 갔으면 희생정신이 강한 주로 끝나지 않았을까? 그리고 다음 캐릭터 바로 우리 오빠 카마도 탄지로. 탄지로 오빠는 바로 참호의 대표적인 유형이라고 할 수 있어. 참호는 무엇이냐? 상대방을 잘 맞춰주고 이해하고, 근데 그게 그 상대를 마음의 벽을 깨트려서 상대가 나를 더 좋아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 자기 주장이 강한 이노스케를 우리 탄지로 오빠가 잘 맞춰주면서 같이 모험을 가잖아. 그리고 모험 도중에 만난 손오니, 그리고 하연 중에 누이, 오니들과의 힘겨운 전투에도 불구하고 그 오니들을 이해하는 아름다운 그런 모습, 상대를 걱정하는 그런 진심 어린 모습, 그 모습들은 그 오니들까지 감동시켜서 눈물을 흘리게 했죠. 우리도 그걸 보면서 아, 정말 이 사람은 마음이 깊은 사람이구나 를 또 한 번 느꼈지. 그리고 우리 오빠 보면은 귀걸이 같은 거 하고 있지 않았어? 그 귀걸이 효과가 바로 댄디 효과. 성에 대한 틀을 깨므로써 이성적인 매력을 up up 시키는 거. 실제로 귀멸의 칼날 작가분들께서 우리 오빠한테 중성적인 매력을 가미시키기 위해 귀걸이를 착용시키겠다고 해. 그리고 우리 오빠는 나를 인간으로 만들겠다는 확고한 그런 의지를 갖고 있어. 거기서 느껴지는 카리스마. 만약에 내가 오니만 되지 않았더라도 우리 오빠는 귀살대에 들어갔었을까? 안 들어갔을지도 몰라. 살아남은 하나뿐인 동생을 지키겠다는 그 우리 오빠의 아름다운 그런 멋진 카리스마. 또 전투에서 내 사람들을 지키겠다. 히노, 히노카미 카구라를 선보이며 더 멋진 파워풀한 카리스마를 또 느끼게 해줬다라는 거지. 우리 오빠 멋있죠, 여러분? 다음 카마도 네즈코. 바로 나라고. 나는 바로 대표적인 내추럴 유형이야. 내추럴 유형에는 친근감이 느껴지는 모습, 뭐 귀여운 모습, 애기 같은 모습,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그런 유형이라고 해. 근데 원래 나는 사실은 그런 캐릭터가 아니었거든. 나는 사실 원래 되게 청순한 아주 여성스러운 그런 캐릭터였단 말이야. 오니가 된 뒤로부터 약간 어리, 어리, 어리광을 많이 피우게 됐지. 그리고 여기서 나의 더 귀여움을 up up 시켜준 게 바로 이 대나무라고 할 수 있는데 눈으로 얘기를 해야 될 수밖에 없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실제로 이게 아이브로우 플랫이라는 효과를 작용시킨다고. 상대 마주칠 때 눈썹 움직이는 게 호감을 엄청나게 up 시켜준 장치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의 귀여움이 더 한층 더 up 된 거 아닐까? 음. 그리고 아카즈마 제니츠. 제니츠 오빠도 바로 내추럴 유형이라고 할 수 있지. 겁쟁이, 털털한 모습 말고 어린아이 같은 모습도 내추럴 유형에 포함되는데 보호 본능 일으켜서 매력을 up시키는 유형이라고 해. 하지만 우리 제니츠 오빠는 겁을 먹으면서도 오니와의 싸움을 포기하고 도망간 적이 없지. 그 순간에 기절한 적은 있어도 다시 일어나서 눈동자가 뒤집어지는 그런 멋진 카리스마, 백력을성을 보여주지. 가미나리노 코큐, 이치노카타, 아키라 키슨. 여기에 반전 매력을 느껴서 못 태어나온 언니들이 완전 수두룩하다고요. 나도 그렇고 연애 유튜버 심리학적 책에서도 빠지지 않는 유형인데 그 반전 매력이 진짜 매력을 엄청나게 느끼게 하는 그런 효과라고 해. 아, 제니츠, 제니츠 오빠. 그리고 하시바라 이노스케. 아주 자신에 대한 확고함으로 똘똘똘똘 뭉친 카리스마 유형이라고 할 수 있지. 강하고 저돌적이고 어떤 상대든 맞서는 걸 겁내지 않아. 끊이지 않는 힘. 하지만 그런 멧돼지 가면을 벗으면 나오는 아주 예쁜 얼굴. 여기서도 댄디 유형이 들어간다라는 거지. 남성적인 매력에 갑자기 예쁜 얼굴. 이런 반전 매력을 느끼게 함으로써 더 매력이 헉 헉 됐다라는 거지. 시간상 지금 모든 캐릭터를 다 다루기는 힘들 것 같고 이 이외에 주들의 캐릭터, 상현, 하연 이런 핵심적인 캐릭터들만 봤을 때는 다 카리스마 유형들이 있었다라는 거. 자신만의 철학 약간 이런 걸 다 갖고 있었단 말이야.
자신만의 철학, 가치관 이런 이런 게 없으면 훈남이 되기 어렵다고 봐. 이게 핵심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 이런 내면의 강렬, 강렬함 없이는 절대 매력적인 캐릭터가 될 수 없어. 그리고 여기에 추가되는 반전 매력, 그게 호감을 느끼게 해주는 가장 큰 기폭 장치인 것 같아. 이거를 일상생활에 쉽게 녹여서 얘기해보자면, 나는 일할 때 열심히 일을 해. 근데 웃을 때는 애기 같은 웃음 보여준다든지, 아니면은 그 출근복을 벗었는데 섹시한 모습을 보인다든지, 일을 할 때는 깔끔하게 입고 왔다가 갑자기 뭐 나처럼 핑크핑크한 복숭아 복숭아 여성적인 옷을 입고 예쁘게 화장을 해서 온다든지. 캐릭터, 우리들도 이런 캐릭터들처럼 내면의 단단함을 가지고 우리만의 색다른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런 매력적인 주인공의 삶을 살 수 있다. 내가 사실 이런 매력적인 유형들을 이미 나쁜 남자 편에서 다 얘기를 했거든? 이런 유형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그러면 나쁜 남자 편으로 고고! 찐조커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구독해주세요. 음, 음. 음.